네, 안녕하세요. 마케팅 읽어주는 여자 조기선입니다. 이번 주도 지난주에 이어서 다마고야의 성공 사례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다마고야의 성공 요인 네 번째, 개인, 기업, 그리고 사원의 엑셀렌스 구상을 명확히 한다. 사원의 엑셀렌스 구상을 만들어내는 작업이 필요합니다. 어, 사원으로 일을 물론 하지만 직원으로서 음, 회사에서 고용이 되어서 일을 하긴 하지만 그 사원이기 이전에 개인이죠. 개인의 라이프 플랜이 있습니다. 다마고야가 그냥 도시락, 일본의 도시락 업계에서 우뚝, 일인자로 우뚝 설 수 있었던 요인은 그 보이지 않는 직원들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는 요인이 되었던 것들이 바로 이 개인과 기업과 사원의 엑셀렌스 구상을 도, 도출해낸 것에 있는데요. 어, 우리는 이제 사장이던 또는 사원이던 어, 사장이기 이전에 또 사원이기 이전에 개인이라는 존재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 개인은 이 사회를 구성하고 또 회사를 구성하고 또 국가를 구성하는 또 세계를 구성하는 가장 중심에 있는 존재이기도 하죠. 가족보다도 개인, 나 개인이 더 중요한 거고, 그리고 회사보다도 내 개인이 사실 더 중요합니다. 그러나 이 개인은 또 이 가족이나 사회로부터 떠나서도 살아갈 수 없는 그런 존재이기도 합니다. 그러나 어, 사원과 개인의 관계를 놓고 본다면 개인이 우선이죠. 그 회사에서 어, 뭐 종신고용을 한 것도 아니고 <laughs> 노예 계약을 한 것도 아니고 저 평생을 우리 회사를 위해서 너는 자유가 없이 일만 해야 된다 이렇게 강요할 수 있는 그런 사회가 아닙니다. 자, 사원으로 존재하는 한, 그러나 이 개인과 기업과 사원의 엑셀렌스 구상을 도출하게 되면 사원으로 일을 열심히 하는 한 그것이 개인의 발전과 회사의 발전을 함께 이루어 나갈 수가 있는 시스템이 만들어집니다. 자, 그래서 먼저 어, 다마고야에서는 그 사원의 엑셀렌스 구상을 만들어내는 그 과정을 어떻게 시작했냐면 가장 먼저 사원이기 이전에 개인의 인생. 자, 개인은 어떤 삶을 살고 싶은가? 그걸 이제 비전이라고 하죠. 또 그 비전을 이루기 위해서 어떠한 목표가 있는가? 어, 구체적인 그 숫자나 또 인생에서 꼭 달성해야 할 중요한 목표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. 뭐 어떤 직원은 부모님에게 어, 효도하기 위해서 집을 한 채 꼭 지어드리고 싶다. 어, 그런 개인적인 목표가 있기도 하죠.
그리고 자랑스러운 자, 자녀가 되고 싶다. 부모님에게 또는 나를 길러주신 할머니에게 또 그 지역사회에서 좀 칭찬받는 자랑스러운 사람이 되고 싶다. 그런 개인의 비전이 있는 겁니다. 그리고 회사는 회사의 비전이 있는 거죠. 그 두 가지를 놓고 합의를 이끌어내는 겁니다. 합의점을 이끌어내는 거죠. 자, 이 회사는 회사의 비전이 있습니다. 그리고 회사가 달성해야 할 숫자적인 중요한 목표들이 있죠. 그것을 일방적으로 강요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. 그런 일방적으로 강요하게 되면 회사에서는 열심히 일을 하는데 일이 끝나고 나면 완전히 이제 회사 일은 생각도 안 하는 거죠. 그렇게 되면 일 따로, 인생 따로. 그렇게 해서는 지금처럼 경쟁이 치열하고 복잡해진 사회에 정말 즐거워서 일하고 one and only 이런 회사를 만들어낼 수가 없, 없습니다. 좀 어렵게 되겠죠. 자, 그래서 가장 먼저 회사의 excellence 구상 그리고 개인의 excellence 구상을 가지고 놓고 합의를 도출해내는 겁니다. 자, 그렇게 해서 사원의 excellence 구상을 만들어내는 거죠. 그런데 대부분 이 사원의 excellence 구상을 보면 주로 본인이 회사 내에서 인정받고 고객에게 인정받는 사원이 된다라는 비전들이 공통되게 나옵니다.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 일을 하면서 일의 대가는 사실 일이고 그리고 고객들로부터 받는 또 지역사회로부터 받는 감사와 응원인 거죠. 내가 하는 일이 이 지역사회를 고객을 행복하게 해주고 그들로부터 진심으로 감사를 받는다. 그랬을 때 매우 일의 보람을 느끼게 됩니다. 그래서 대부분 사원의 그 비전을 보면 조직이 직원이 인정, 인정하는, 자기의 동료가 인정하는, 그리고 회사에서 인정하는, 고객이 인정하는 뭐 그런 사원이 된다라는 비전들이 주로 공통되게 많죠. 자, 이렇게 해서 다마고야는 개인과 회사의 excellence 구상을 두 가지를 놓고 개인과 아, 깊이 있게 대화를 하고 그리고 합의점을 도출해내서 사원의 excellence 구상을 만들고 이것을 표로 만들어서 어, 직원들이 매일 아침 회의할 때 함께 볼 수 있도록 회의 시간에 이것을 활용하는 그런 시간을 가졌던 거죠. 자, 오늘 개인과 기업 그리고 사원의 excellence 구상을 어, 만들어내는 부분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. 자, 내일도 이어서 어, excellence 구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